19에
아, 기대된다. 사고 한번 칠 것 같다 해서.
손발이 터지도록 현재 찍고 시집왔소. 나를 하루같이.
순위를 공개합니다. 1위 빈예서, 2위 김소연, 3위 배아현, 4위 정서주, 5위 염유리, 6위 이슬기, 7위 오유진.
안녕하세요. 빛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내일 29일이면 준결승전 톱10 전원 작곡가들에게 곡을 한 곡씩 받아 신곡 미션으로 펼쳐집니다. 준결승전은 신곡 한 곡으로 결정이 나며 지난 미스 2 미스터 2에서는 준결승에서도 문자 투표가 있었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 미스트롯 3에서는 준결에서는 문자 투표가 없다고 합니다. 이유는 알 수가 없고 준결승전에서는 마스터 점수와 관객 점수만 채점을 한다고 합니다. 3월 7일 열리는 결승전에서는 톱 7인 생곡 미션 한 곡으로 결정이 난다고 하는데요. 이날 결승전에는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만 가지고 생방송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미스트롯3 최종 결승전과 준결승 녹화는 이미 지난 2월 12일 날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모두들 알게 모르게 스포일러가 돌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빈예서도 SMS 통해 끝까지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의 메시지가 올라왔었습니다. 일단은 10명 모두에게 신곡이 한 곡씩 주어져 이 곡만으로도 많은 인기와 사랑을 받을 수 있는데요. 빛나는 여러분들은 일단 음원 사이트 멜론과 지니에 가입하시고 빈예서가 부른 신곡을 곡 전체를 다 들어주셔야 하며 듣다가 안 들으면 데이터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가입하시면 가입비가 필요한데요. 한 달 200원이면 지금 현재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 꼭 가입해서 내일 준결승전이 끝나면 바로 음원 사이트에서 많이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난번 현역가왕에서도 음원 점수를 포함을 했었는데 미스트롯 3에서도 음원 점수를 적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준결승에서 탈락한 참가자들은 결승전과 준결승전을 함께 녹화했기 때문에 아마 내일도 탈락자는 발표가 되지 않고 결승전에서 봐야 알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 지난 회차를 보면 톱10 전체가 결승전에서 문자투표와 마스터 점수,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를 합산해 톱7이 발표가 되면서 탈락자 3명이 확정되고 진선미를 가려지는 것이었는데 이번 미스트롯 3 시즌에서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리송합니다. 일단은 내일 밤과 3월 7일 밤을 봐야 확실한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할 때까지 응원해 주시고 결승전 당일 실시간 문자 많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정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연지가 뭔 뜻이지?
여보세요?
언제 찍고 시집와서.
빨갛게 양쪽 볼에다가 연지곤지를 바르는 걸 보고 연지라 그러거든.
그럼 연지가 뭔 뜻이야?
연지라는 거는 옛날에 결혼할 때.
아, 이제 이해됐다. 할머니 고마워요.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요. 결혼할 때 땀을 바르고 막 결혼하는 거야?
빨갛게 동그랗게 쬐게는 이걸 바로.
19에.
너무 잘 부르는데
모르는 거 있으면 할머니께 물어봐서 아, 이 가사는 이런 사연이 있구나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부르.
그 대사 부분에 첫 부분에 조금 감정을 좀 더 넣어줬으면 좋겠다. 진짜 눈물 나서 못 듣겠다. 너무 잘한다, 예세 잘하는데.
할머니 때문에 시작한 거나 다름없어서 할머니 생각도 났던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할머니께서 저를 항상 케어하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예서야.
화이팅! 화이팅!
모정 2 나오는 거 아니야?
꽃다운 19에.
아, 기대된다. 사고 한번 칠 것 같다 해서.
손발이 터지도록 현재 찍고 시집왔어. 나를 하루같이 자식 걱정에 생나신 어머니 주름진 그 모습이 안타까워요. 보는 한평생 어머님 사랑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마음을 울리는 노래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연지가 뭔 뜻이지?
여보세요?
연지 찍고 시집 왔어.
빨갛게 양쪽 볼에다가 연지곤지를 바르는 걸 보고 연지라 그런다.
그럼 연지가 뭔 뜻이야?
연지라는 거는 옛날에 결혼할 때,
아, 이제 이해됐다. 할머니 고마워요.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요. 결혼할 때 땀을 바르고 막 결혼하는 거야?
빨갛게 동그랗게 쬐게는 이걸 바로.
맞습니다. 19배.
너무 잘 부르는데
모르는 거 있으면 할머니께 물어봐서 아, 이 가사는 이런 사연이 있구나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부르는.
그 대사 부분에 첫 부분에 조금 감정을 좀 더 넣어줬으면 좋겠다. 진짜 눈물 나서 못 듣겠다. 너무 잘한다, 예서야 잘하는데.
노래도 할머니 때문에 시작한 거나 다름없어서 할머니 생각도 났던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할머니께서 저를 항상 케어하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예서야.
화이팅! 화이팅!
모정 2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기대된다. 사고 한번 칠 것 같다 해서.
손발이 터지도록 현재 찍고 시집왔어.
어이구야.
나를 하루같이 자식 걱정에 생나신 어머니 주름진 그 모습이 안타까워요. 보는 한평생 어머님 사랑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